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라이젠 세븐 삼천칠백 엑스의 메모리는 디디알포 십육 기가, 어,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팔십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현 사양의 파스 점수, 네, 종합 점수는 만 구천오백칠십팔 점이고요. 그래픽카드 점수는 이만 천삼백사십오 점입니다. 네, 아까 이십, 아, 천팔십 티아이로 테스트 했었죠. 네, 어, 삼천칠백에 천팔십 티아이, 네, 이만 이천육백십팔 점으로 지금 현재 왼쪽이, 어, 천팔십, 그리고 오른쪽이 천팔십 티아이입니다. 네, 점수가 몇 점 차이 나나요? 네, 거의 삼천 점 차이 나죠? 네, 이걸 보시면 지티엑스 천팔십과 천팔십 티아이의 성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삼천 점 같은 경우면, 이만 점에 삼천 점 같은 경우면, 네, 거의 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네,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지티엑스 천팔십은 천팔십 티아이의 게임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과연 배그에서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제가 한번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현재 환경 설정 옵션은 안테거 이렇게 삼 테라 국민 옵션이고요. 어, 잘 돌아가면 중옵, 상옵, 안 돌아가면 낮음, 매우 낮음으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천팔십, 어, 그 다음에 천칠십 티아이, 천칠십, 그리고 일육육공 티아이, 일육육공 슈퍼, 그리고 일육육공, 그리고 일공육공. 이 정도면 삼칠공공 엑스의 조합은 거의 다 끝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한 이틀 정도, 어, 더 걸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원맨 스쿼드로 게임을 진행하니까 봇이 굉장히 많아요. 네, 봇이 이렇게 많다는 거를 하면서 이제 느껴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다 할 만한 총기가 전혀 보이지 않는데요. 이러다 초반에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또 보, 보타 때 또, 네. <laughs> 어이없게 또. 네, 오늘 컨트롤 영 <laughs> 몇 시간 안 자서 그런가요? 네, 이 정도면 됐죠 뭐. 네, 뭔가 지금 현재 컨트롤이 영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아까 평지 프레임에서 천팔십 티아이가 어, 국민 옵션에서 약 이백이십에서 많게는 이백삼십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네, 현재 보이시나요 지금? 네, 거의 삼십 프레임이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죠? 삼십 프레임 정도 낮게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 봇, 봇들의 싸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헤드셋이 없어서 일단 정확한 위치를 알 수는 없지만, 네, 이제 환경 설정 옵션을 중옵으로 바꾸고, 네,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분도 에이아이 같은데요. 일단 조심해야 되겠죠? 별다른 장신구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여러 발 맞아야 죽는지.
음... <laughs> 그래도 다행입니다. <laughs> 저런 분들이 저거 바주카포 이런 걸 안 쏴서 저런 거 쏘면 그냥 일, 그냥 눕는데 말입니다. 네, 현재 중업으로 프레임은 백육십 대에서 백칠십 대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지금 현재 부트캠프 난리가 났어요. 아, 일단은 유엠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헬멧을 잘 쓰고 있는 걸 왜 바꾸는지. 네, 이제 환경 설정 옵션은 상업. 네, 상업으로 바꾸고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프레임은 백오십 대에서 백육십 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지금 현재 적들이 있죠? 네, 잠자는 사자의 코트를 건드려, 건드렸나요? 둘이나 쌌는데 말이죠. 누가 오는 소리가 나는데요? 하, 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온 사방팔방이 적이에요. 네, 절 죽이고 싶어서 안달이 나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환경 설정의 옵션을 All Ultra로 세팅을 하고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들 때 에이아이까지, 에이아이까지 말을 안 듣습니다. 총, 총알도 없습니다. 이제 총알이 없어서 네, 스크스 써야 됩니다. 스크스. 네, 에이아이 같은데 이분은 이것도 네, 스크스도 지금 총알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총알이 일단 좀 주워야 될까요? 총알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네, 지금 현재 all ultra로 프레임 백삼십 대, 네, 그리고 백사십 대 나와주고 있는데요. 네, 여기 지금 아까 에이아이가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부트캠프 가기가 조금 꺼림칙해서 에이아이를 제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쪽으로 뛰었는데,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디서 쐈죠? 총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기 있구나. 여기도 있고 저 마을 쪽에도 있고. 총알 이런 데 낭비하면 안 되는데. 네, 여기 안에 있죠. 저기 안에. 네, 아까 제가 봤었거든요. 총알을 이런 데 낭비하면 안 되는데. 부트캠프에서 써야 되거든요, 총알을. 아, 여기 바로 뒤에 저기 있네요. 아, 네. 이게, 네. 네, 이 정도면 충분한 테스트가 진행이 되었고요. 네, 여기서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